충성TV 이제 오늘은 여름에 시원한 별미 열무 물김치 담는 방법과 요령과 팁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가지 재료들이 있는데요. 제가 폰을 들고 하기 때문에 자, 왔다리 갔다리 하겠습니다. 자, 열무 물김치를 자, 이렇게 절여 놓고, 자, 여기에 또 생수 정수기 물을 이렇게 한 통 받아 놨습니다. 받아 놨고, 들어가는 고명으로는 자, 무채랑 지금 당근이랑 양파를 또 이렇게 제가 채로 썰어 놨습니다. 자, 이거는 또 뭐냐면은 사과하고 배하고 양파하고 대파를 갈아 가지고, 자, 갈 때 마늘하고 같이 갈아 가지고 믹스를 곱게 갈아 놨, 그에다가 양념을 지금 투입을 시켜 놨습니다. 자, 양파하고 사과, 배 이런 걸 갈 때는 자, 일반 정수기 물을 받아서 갈 수도 있지만은 저는 이 스파클링이 한 두 병 들어갑니다. 이거는 탄산인데 자, 당도는 없습니다. 자, 저렴한데 사이다칸데 자, 달진 않고 스파클링입니다. 자, 이거를 자, 열무물김치에 두 병을 넣고 같이 갈면 되겠습니다. 자, 갈 때는 자, 마늘부터 양파, 대파, 사과, 자, 고명, 자, 여기 대가 있고요. 자, 여기는 지금 정수기 물을 또 한가득 받아놨고, 자, 열무는 자, 적당한 크기로 해가지고, 자, 열무하고 저는 단배추하고 비율은 열무 넉 단에 단배추 두 단을 해가지고 소금에 한 두 시간 정도 절여가지고 어느 정도 되고 나면은 깨끗하게 짠기를 빼고, 자, 이렇게 최대한 물기를 지금 빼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밀가루 풀을 지금 큰 냄비에다가 지금 끓여 놨는데요. 자, 밀가루 풀을 지금 식히고 있습니다. 선풍기에. 자, 이거를 팁을 주자면은 물을 잡고, 자, 밀가루를 풀어가 같이 동시에 하면은 한참을 끓을 때까지 저셔야 되니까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건 무식한 짓입니다. 자, 그러니까 물을 먼저 끓이세요. 물이 팔팔 끓일 적에 따로 밀가루를, 자, 믹싱볼에다가 밀가루를 풀어 가지고, 자, 끓는 물에 부으면은, 자, 한 이, 삼 분만 하면은 바로 끓으면은, 예, 밀가루 풀이 완성되기 때문에, 자, 아주 중요한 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열무 물김치에 들어가는 양념 베이스 아주 중요한데요. 뭐 정확한 답은 없습니다. 요리, 요리는 응용인데, 자, 제가 팁을 하나 주자면은, 저는 열무 물김치를 사과하고 배하고 양파하고 대파하고 이거를 갈 때는 새우젓을 넣고 같이 갈고 마늘까지, 통마늘까지 같이 생강도 넣고 같이 왕창 갈아 버립니다. 아주 곱게 갈아 가지고 천에 그르지는 않습니다. 참고하시고, 여기를 갈 때는 소주하고 스파클링이라든지, 자, 새우젓, 자, 그렇게 넣고 아주 곱게 고운 믹서기에, 자, 아주 곱게 갈아 가지고, 여기 양념은, 자, 저기 밀가루 풀 때 자, 끓일 적에 굵은 소금을 좀 넣지만은 자, 여기도 자, 일부 소금이 조금 들어가고요. 자, 그렇게 새우젓하고 간을 저는 또 어, 까나리 액젓이 아니라 직접 만든 멸치 액젓을 넣어 가지고 자, 조금 넣습니다. 첨가를 새우젓하고 소금 간하고 다른 간을 하면 안 됩니다. 자, 여기 당근하고 자, 무하고 양파를 자, 이렇게 또 채를 썰이가 고명으로 넣을 건데요. 보통 열무물김치에 뭐 홍고추도 갈아 넣고 하는데 요리는 정확한 답이 없습니다. 갈아 넣어도 되고요. 또 고명으로 청양고추나 이런 걸 어석설기 해 갖고 씨를 빼고 자, 넣을 수도 있습니다. 요리는 정확한 답이 없습니다. 자, 오늘 열무물김치 제가 자, 이렇게 앞뒤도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지금 이렇게 지금 설명을 해 봤습니다. 자, 열무물김치 통에다가 자, 담배추하고 열무를 절인 거를 지금 물기를 빼고 통에다가 부었습니다. 자, 고명으로 양파하고 당근하고 무를 채를 썰인 거를 또 통에다가 일단 부었습니다. 과일하고 갈은 거를 자, 배, 사과, 양파 갈은 것들을 마늘하고를 일단 또 부었습니다. 자, 정수기 물을 붓고 자, 밀가루 풀을 붓고 젓으면 끝이 나는데 제가 지금 촬영을 하다 보니까 밀가루 풀이 완전히 안 식어 가지고 지금 붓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 밀가루 풀은 식으면 부어야 되는데 일단 조금만 부어 가지고 마무리 자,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밀, 저 밀가루 풀을 지금 다 붓지는 않았습니다. 완전 안 식어 가지고 일부 조금만 붓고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는데, 자, 요런 식으로 해도 지금 물김치가 자박 물김치가 되는데, 아, 저는 시원하게 먹기 위해서 자, 밀가루 풀을 더 많이 넣어 가지고 하기 위해서 지금 하는데, 자, 요렇게가 먹을 수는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일명 우리가 흔히 말하면 좀 자박김치가 되겠죠. 자, 저는 비율을 자, 지금 요렇게 하면 저는 비율이 좀 짧습니다. 지금 밀가루를 다 넣으면은 정말로 맛있는 오늘 여름에 별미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자, 열무 물김치가 되겠습니다. 충성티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